여기는 바질이 씨를 맺었어요. 그래서 내년쯤 해서 내년, 내년쯤 해서 이제 안에 이렇게 잘라뒀다가 내년 봄에 다시 심어야 되거든요. 밖에 두면 얼어요. 그래서 요 정도 잘라뒀다 내년 봄에 다시 심으면 되겠죠. 이제 바질잎을 제가 따먹어서 고추도 있고, 고추, 이건 이제 고추나무들이에요. 고추나무들이고, 여기는 초석잠이에요. 누애초석잠. 여기 초석잠인데 초석잠 꽃이 여기 피고 있어요. 이게 지금 초석잠 꽃, 꽃이랍니다. 꽃이에요. 꽃이에요. 초석잠 꽃이랍니다. 아주 작죠? 매년 여기에서 나와요. 겨울을 잘 지내고 매년 여기에서 초석잠 꽃을 볼 수가 있어요. 요거는 이제 울금이 아주 잘 자라고 있고, 바질은 요대로, 요대로 잘, 바질 꽃향이 상당히 좋아요. 요거 요대로 뭐 깻잎처럼 튀겨 드셔도 되는데 저는 이제 내년에 씨를 하려고 지금 놔두고 있는 중입니다.